아이고, 어린이들 내리고요. 어린이 통학버스 출발했습니다. 가는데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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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걸까요? 다시 한번. 네, 어린이, 그래, 안녕. 여기 비상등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죠? 그리고 요 차는 어린이 통학버스는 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위에 빨간불 반짝반짝 합니다. 그리고 문이 열릴 때 스톱 뒤에 빨간 걸로 스톱. 네, 그것까지 자동으로 다 열리죠. 그리고 어린이가 내린 다음에 이제 출발할 겁니다. 비상등 켜고 안녕. 그래. 출발하면서 비상등 계속 켜고 있는데 상대차가 우측 깜빡 켠 걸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상대차는 비상등 켜고 들어왔습니다. 자, 뒤에 보세요. 뒤에, 뒤에, 뒤에. 지금도 양쪽 깜빡거리고 있죠? 뒤에서 들어올 때도 뒤에서 오는 차 보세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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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차, 요 차, 요 차. 비상등 켜고 오른쪽으로 이러 허허. 오른쪽 골목도 없어요. 왜 그렇게 들어왔냐 그랬더니 오른쪽 약국이 있어서 약국에 가려고 약국 가게 차를 세우려고 어린이 내리고 있는 차가 계속 서 있을 걸 생각했다는 겁니다. 이번 사고. 정차 출발차가 더 잘못했습니까? 아니면 어린이 통학버스에 정지, 스톱 돼 있고 빨간 깜빡깜빡하고 그러고서 천천히 비상등 출발하는데 그 앞으로 쑥 우측 깜빡이도 켜지 않고 들어온 상대차가 더 많이 잘못했습니까? 과실 비율로 평가해 보겠습니다. 요 들어온 차, 이 차 100%다. 아니다, 저 차 80%다. 아니다, 저 차 60%다. 반반이다. 오히려 정차 후 출발차가 더 많이 잘못했다. 투표해 보겠습니다. 어린이 통학버스가 멈췄다가 출발하면서 뒤에서 요 2차로 비상등이 쭉 오다 갑자기 쭉 껴드는 차랑 사고 났습니다. 여러분들은 정차 후 출발차가 무조건 가해 차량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? 그런데 정차 후 출발 차량이 무조건 가해 차량일까요? 그것은 우회전해야 되는데 우회전하기 직전을 가로막고 있다든가 상대가 깜빡이 켜고 들어오는데 깜빡이 켜고 들어오는 차 나 때문에 우회전이 안 되잖아요. 여기 만약에 여기서 여기 오른쪽 우회전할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러면 여기 있는데 우회전 못 해요. 그런데 요 딱 그 앞에서 우회전하는 코너 바로 앞에서 다 차를 세우고 있으면 뒤에서 오는 차가 우회전 안 되니까 일리 와서 이렇게 천천히 깜빡이 들어오는데 이거 못 보고 그냥 들어가면 들이받았다. 그럴 때는 정차 출발 차량이 가해 차량이 되는 거죠.
지금은 우선 우회전도 할 수 없는 곳이고요. 상대차도 약국 가려고 그렇게 급히 들어온 거죠. 그리고 깜빡이 킨 것도 아니고, 블박차는 어린이 내려주고 천천히 비상등 켜고 천천히 움직이던 중이었는데 블박차가 서 있던 곳, 이게 노란 선이에요. 그럼 주정차 금지구역일까요? 조금 지나가 보면은 안녕 내리고, 네, 이때 여기요. 요 오른쪽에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써 있어요. 펜스에. 펜스가 네, 어린이 보호구역 맞죠? 어린이 맞나요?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블박차 섰던 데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 뭔가요? 정차는 가능한 곳이죠. 점이 끊어져 있으면은, 선이 끊어져 있으면. 그래서 제가 어린이 통학버스가 멈춰 있을 때 그 옆에 지나가는 차는 일시 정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키는 사람 없죠. 또 어린이 통학버스에 어린이가 타고 있을 때는 그 차를 추월해서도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유 게시판에 이런 글을 올려주셨어요. 어린이 통학버스 관련해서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화내지 마셨으면 합니다. 아유, 화 안 내요. 네. <laughs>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에 관련해서 어린이 통학버스를 보호하지 못한 게 아닌가요? 그런 글을 올려주셨는데요. 여기에서 영상을 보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펜스에 적혀 있더군요. 학원 차량이 아이를 하차시켜주고 출발하는데 서행을 하지 않은 점과, 즉 뒤에서 오던 차가요. 또 앞지르기 못하는데 앞지르기 한 것에 대한 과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학원차가 애들 내릴 때 빨간불 번쩍번쩍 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. 제가 볼 때는 100대 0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많은 분들께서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. 자칫하면 큰 인사사고로 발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은 꼭 확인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. 그건 도로교통법에 나오는 내용이에요. 요거요. 어린이 통학버스 51조. 이게 도로교통법이에요. 어린이 통학버스가 도로에 정차해서 어린이나 영유아가 타고 내리는 중임을 표시하는 반짝 깜빡깜빡 하고 있을 때는 어린이 통학버스 곧 뒤에 있는 차는 거기 서 있어야 되고요. 옆을 지나가는 차는 일시정지해야 돼요. 왜? 원래 애들이 건널 수도 있잖아요. 물론 보호교사가 있지만, 그러나 보호교사가 있는데도 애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차 옆을 지날 때는 일시정지해서 안전을 확인하고 가야 돼요. 그리고 편도 1차로 도로나 또는 중앙선이 없는 도로는 차 두 대가 교행되죠. 맞은편 차도 일시정지해야 돼요. 그게 바로 여기 나오죠. 중앙선이 설치되지 아니한 도로와 편도 1차로 도로에서는 반대 방향에서 진행하는 차의 운전자는 어린이 통학버스를 지나가기 전에 일시정지해서 그리고 또 어린이 통학버스 뒤에서 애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. 그리고 모든 차의 운전자는 영유아, 어린이나 영유아를 태우고 있다는 표시를 하고 있을 때 어린이가 타고 있어요. 뭐 이런 표시하잖아요. 네, 그랬을 때는 그 차를 앞지르기 못한다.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올려주셨어요. 여기 어린이들이 어린이 통학버스가 서서 애들을 내려줄 때는 요 뒤차 멈춰야 되고요. 여기 있는 차도 일시정지해야 되고요. 추월을 할 수가 없고요. 어린이 통학버스 갈 때는. 또 편도 1차로 도로 또는 중앙선이 없을 때는 여기 차가 서 있으면은요. 그러면 여기 오는 차도 일시정지해야 돼요. 왜냐면 여기서 애들이 톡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요. 이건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법이 아니고요. 도로교통법입니다. 도로교통법에. 아, 이게 범칙금이 비싸군요. 9만 원 30점. 예. 저는 벌점하고 범칙금은 잘 몰라요. 그거는 경찰관들이 잘 압니다. 다만 법 내용은 제가 알죠. 대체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높잖아요. 그 불법 주정차의 과태료도 4만 원이 일반 구역 4만 원인데 여기서는 8만 원이고요. 그리고 어린이 통학버스 있는데 조심하지 않으면은 이분이 올려주신 이 자료에 보면은 9만 원 벌점 30점 돼 있네요. 도로교통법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도로교통법 51조죠. 어린이 통학버스가 거기서 애들이 내리고 있을 때는 그럼 그 뒷차는 꼭 멈춰야죠. 그리고 그 옆에 2차로 중에 멈추는 1차로 가는 차는 일시정지해서 애들이 톡 튀어나올 줄 모르니까요. 그리고 천천히 가야 되죠. 애들이 튀어나올 줄 모르니까요. 맞은편에서 오는 차도 길이 좁을 때요. 역시 일시정지해서 천천히 지나가야 되고요. 그리고 그 차를 추월하지 못하고요. 그런데 이런 규정이 현실적으로 잘 지켜집니까? 우리나라에서? 미국에서는 철저하죠. 미국에서는 올스톱이죠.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여기 보세요. 여기가 신호등이 녹색이에요. 녹색이면은 여기 지나가는 차들이 일시정지 할까요? 현실적으로? 현실적으로 안 합니다. 그리고 단속도 못 해요. 아니, 신호가 녹색인데 그 옆에 다 서 있으라고? 지금 1차로는 가고 2차로는 서 있으라고? 그리고 또 추월 여부는요. 추월 여부는 뒤에서 오던 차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게 추월입니다. 2차로 오던 차가 이렇게 2차로에서 3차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단순한 차로 변경이에요.
지금 이 사건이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를 하지 못했다. 거기에 해당된다고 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. 법을 그대로 해석하면 해당될 것 같지만은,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단속을 할까요? 그래서 저런 경우에 어린이 통학버스에 애들이 툭 튀어나올까 봐 그래서 조심하라는 건데요. 어린이 통학버스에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보호자가 인솔교사요. 반드시 탑승해서 어린이들을 안전한 곳까지 내려주고 또 태울 때도 태워서 안전벨트까지 매주고 그렇게 하도록 돼 있죠. 과실비율 따져보겠습니다. 어린이 통학버스가 비상등 켜고 어린이 내려줘 잘 가. 그리고 볼 때는 2차로에서 비상등 기차가 오고 있었어요. 저 차 비상등 켜고 가나 보다. 나 그냥 똑바로 가면 되지 하는데 갑자기 벅 갑자기 칼치기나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는 100대 0으로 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혹시 여기가 불법 정차였으면은 그러면 그것이 시비가 돼갖고 한 10%, 20% 얘기가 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근데 여기는 점선이에요, 점선. 출발하죠? 여기 보세요. 여기에 서 있었어요. 그래서 불법 정차라고 보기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100대 0 의견입니다. 내가 잘 가는데 칼치기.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땠을까요? 끼어든 차의 과실 100%라는 의견이 제일 많았습니다. 끼어든 차의 과실이 80%라는 의견이 그 다음이었고요. 오히려 블박차의 잘못이 더 크다는 의견도 7%. 지금 7% 이분들은요, 정차 출발이 무조건 나쁘다고 보는 겁니다. 정차 출발이 더 나쁠 수도 있고요. 오히려 정차 출발에 차 잘못이 없을 수도 있고요. 투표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상대차 100%가 제일 많았고요. 그리고 60대 40이라는 의견은 3%에 불과했네요. 근데 50대 50하고 블박 잘못이 더 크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저는 이번 사고는 100대 0이 옳겠다는 생각입니다. 어린이 통학버스, 그 통학버스를 보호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그 도로교통법 51조, 그걸 떠나서라도 이번 사고는 100대 0이 옳겠다는 생각입니다.